아, 이건 뭐예요?
암투병하는 아내를 위해 요리를 준비하는 한석규.
뭐예요?
이게 쥐똥고추라고 이거 엄청 매운 거예요.
이게 아주 색깔이 좋은데.
아, 그런데 이게 어차피 음식에 못 쓰시거든요. 제가 써봐가지고 아유, 안 돼, 안 돼. 매워.
냄새는 생각보다 맵지 않은데. 나로는 부족한 것 같아.
직원의 말을 무시하고 고추를 너무 많이 넣는 듯 한데요.
아, 매워. 얼음물 좀.
어.
아니야, 진짜 괜찮아. 맛있어.
아, 우리가 서로 예의 뭐 차릴 사이냐?
아니, 진짜 괜찮다니까. 계속 밍밍한 것만 먹다가 매운 게 들어오니까 입맛이 확 도네.
그래도 와이프 웃게 하는 남편입니다.